과적 차량을 단속하는 검문소가 국도마다 있습니다만 일부 얌체 화물 운전자들이 교묘하게 검문소를 피해 농촌의 시골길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고통을 호소하고 있고 도로는 누더기처럼 변했습니다. 이상훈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캄캄한 밤, 넓은 국도를 달리던 대형 화물차가 갑자기 폭 2.5m의 편도 1차로 좁은 길로 들어섭니다. 7km 앞에 있는 과적 단속 검문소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다른 대형 화물차는 초등학교 앞 어린이 보호구역도 중앙선도 무시합니다. 주민들은 불안합니다.
어마어마하게 흔들리지요. 막 발이 탱크 지나가는 겁니다. 그렇죠. 흔들리 불안해서요. 잠도 제대로 못 잘.
그때 버스가 못 가서 좀 한참 거기서 계속 그 도로 피한다고 한 3분에서 한 5분 정도 못 가고 서 있었죠.
대부분 경남 거제 지역 조선소에 기자재를 납품하러 가는 화물차들로 무게는 40톤 안팎. 과적 단속에 걸리면 최대 300만 원의 과태료를 물을 수 있고 달아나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주일에 2, 3일은 과적 차량들이 오가다 보니 마을 도로는 곳곳이 부서지고 2, 3cm 깊이로 움푹 패여 온전한 데가 없습니다. 과적 화물차가 도로를 얼마나 망가뜨리는지 실험해봤습니다. 축 중량을 규정보다 2배 무거운 22톤으로 해서 보름간 6만 번 포장 가속기를 운행시켰더니 도로는 1cm 이상 내려앉았고 아스팔트 수명은 최대 50% 줄었습니다.
축중량 10톤에서 1톤 증가할 경우에 승용차 11만 대의 파손 효과와 동일한 효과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과적 단속을 비웃듯 일부 화물차들은 오늘도 검문소를 피해 달리며 다른 운전자와 주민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